산들바람이 나무를 어루만지며 나뭇잎이 부드럽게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잔잔한 케요. 강물 소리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새들이 즐겁게 지저귀며 감미로운 선율로 공기를 가득 채웁니다. 나뭇가지 사이로 비치는 태양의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멀리서 해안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휴식을 취합니다. 풀밭 사이로 미끄러지는 바람의 부드러운 속삭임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고요한 호수는 하늘을 비추어 자연의 평온함을 향상시킵니다. 발밑에 나뭇가지가 갈라지는 소리는 당신을 아래의 땅과 연결합니다. 멀리서 잔잔한 폭포가 폭포수처럼 쏟아져 잔잔한 소리를 냅니다. 온순한 동물이 돌아다닐 때 풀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자연의 조화를 더합니다. 맑고 푸른 하늘을 가로질러 구름이 천천히 떠다니며 평온을 상징합니다. 자연의 리듬은 영혼이 치유될 수 있는 교향곡을 만듭니다. 주변의 지구와 연결될 때 접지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부드러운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그 톡톡 튀는 소리는 마음을 달래줍니다. 땅거미가 질 무렵 귀뚜라미의 지저김은 하루가 끝났음을 알립니다.